철원 최전방 마을에서 폭발 사고가 나서 트랙터가 부서졌습니다. 다행히 지뢰 사고는 아닌 것으로 결론났는데요. 하지만 지난 폭우 때 지뢰 유실을 겪고 있는 주민들의 불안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민통선 이북마을인 철원군 동송읍 이길리, 논 한쪽에 트랙터가 서 있습니다. 트랙터 오른쪽 바퀴 튜브는 찢어졌고 휠은 겉으로 드러났습니다. 사고가 난 것은 오늘 오전 열 시 이십 분쯤. 트랙터로 경지 정리 작업을 하던 김사은 씨는 폭발음과 함께 트랙터가 파괴되자 지뢰 폭발을 의심했습니다.
아홉 시에 나와가지고 한 시간 정도 작업을 했어요. 작업하다가 뭐 뻥해. 그래서 보니까 트랙터 털썩 주저앉더라고.
그도 그럴 것이 지난 팔월 수해 뒤 이 마을에서는 집 대문 앞에서도 경작 중인 논에서도 지뢰가 잇따라 발견됐기 때문입니다. 이번 수해 뒤 접경 지역에서 발견된 지뢰만 이백팔십여 발, 이 중 민통선 이북 지역에서 이백삼십여 발이 발견돼 비무장지대에서 흘러온 것이 아닌가 추정만 하고 있을 뿐입니다. 문제는 어디에 또 다른 지뢰가 있을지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. 제가 서 있는 이곳에도 또 다른 지뢰가 있을 위험성이 상존합니다. 주민 불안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.
마을에서 현재로는 두 발 정도가 이제 발견이 됐고요. 그건 이제, 이제 군부대에서 수거를 해갖고, 그 다음에 기타 지역에서 한 제가 확인한 거로 한 삼십 발 내외 정도 발견한 걸로 알고 있어요.
다행히 이번 폭발 사고는 지뢰 사고가 아니라 타이어 폭발 사고로 결론났습니다. 경찰과 군부대는 타이어 외부 폭발 흔적이 없고 사고 현장에 화약 반응이 없는 점 등을 토대로 단순 타이어 폭발 사고로 결론지었습니다. 하지만 주민들은 언제 어디서 지뢰가 터질지 모르는 상황은 변하지 않았다며 치밀한 지뢰 탐지 작업과 이주 대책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.